안녕하세요. 제가 문득 기간제로 일을 했을 때 기억나는 여직원분이 있는데요. 저랑 똑같이 입사했어요. 그분의 특징은 한눈에 봐도 좀 눈에 튀긴 한데, 근데 이거는 말할 수 없고, 다른 직원들이 그분을 싫어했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저도 직원들한테 미움받게 됐지만, 아무튼 직원들이 싫어하는 그분이랑 저랑 단둘이 있는데 퇴근하려는데 이제 비가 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분이 우산이 없어 보여서 제가 택시비라도 드리려고 그분한 택시비 있냐고 물었더니 그분이 이유를 물으시길래 사실대로 말해줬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갑자기 환한 미소를 지으면서 배스킨 라빈스를 사주는 거예요. 제가 그때 느꼈던 거는, 아, 사람이 무조건 나쁜 면만 있는 게 아니구나. 좋은 면도 있구나 하고 깨달아지는 거예요. 그때 그분이 잘 지내시려나? <laughs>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 혹시나 영상을 본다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